선호했다 이런 뜻이죠? 고쳐 빨리.
네.
고치라고. 17번 틀렸다며. 자, 18번 해봐 니가.
Did you eat any cake or sweets in school?
잘했습니다. 19번 우리 나연이가 해보세요.
Come home early and you can eat the pizza.
너무 잘했습니다. 오, 잘했네. 너 숙제 안 했지?
어?
다 하고 가.
이거 해석을 못했어요.
어?
해석을 못.
그러니까 쓰고 얼마 되지도 않은 거 왜 안 하니 이 새끼야.
연필.
연필 얘기 그만해. 장난하나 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할 거야. 숙제 많이 드립니다.
네?
숙제. 복습노트 몇 번?
세 번.
세 번 쓰시고 그 다음에 127쪽부터 얼마 안 돼. 128까지 조금만 줄게. 128까지 풀고 해석 써오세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listening 어디 할 차례니?
그거 아까
7과 dictation인데 아까 적었어요.
어? 아, 7가 dictation.
7과
오케이. 그 다음 단어 오늘 몇 개, 몇 가 외울 거야?
17과요.
지금 다음에 18과 외우시는 거야?
네.
알았죠? 좀 일찍 끝내줄 테니까 가서 단어 외워.